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먹는 티비의 저는 안왕.
<laughs> 네, 저는 봄이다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음식은 짠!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라면에 김치, 그것도 매운 라면 중에 대표는 무슨 라면이죠?
틈새라면,
틈새 라면에 김치 중에, 매운 김치 중에 대표는 무슨 김치죠?
실비김치.
실비김치를 <laughs> 준비했습니다. <laughs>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먹어보세요.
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잘 먹을게.
아, 음, 잘 먹게. 라면 보미님이 끓이셨는데, 보미님이 끓, 보미가 끓였는데 <laughs> 엄청 맛있어 보여요. 맛있겠다.
나 오늘 이게 첫 끼야.
진짜가. 어.
아까 첫 끼라고 했잖아.
아, 맞다, 맞다.
아무것도 안 먹었다고.
기억이 안 난다. 미안, 미안, 미안. 진짜가 보고. 아니다. 가져가야지.
잘라야겠다.
국물도 좀 넣고 촉촉하게.
안 되겠다.
좀 더 잘라야 되겠나.
다 자르고 장갑 벗어야겠다.
어, 나도 그래야 되겠다. 잘라, 잘라라. 그걸 연습, 영상으로 찍자. 쓱 잘라보세요. 수술 집도하겠습니다.
먹자.
잘 먹을게. 어, 너 젓가락 어디 갔냐?
그, 그 밑에, 밑에, 밑에. 아니, 그 밑에.
아,
음!
음, 맛있다.
실비 익어서 너무 맛있다.
아, 혹시 맛있어?
음.
음.
아, 맛있구만.
이거도 맵구만.
음. 독이 바짝 올랐다.
아까 사료 주고 내려오는데 삼색이 있잖아.
음. 음.
내보고 숲 그 숲 같은 데서
<laughs> 반갑다고.
계속 아는 척하는 거라 반갑다고.
응. 에휴.
지 혼자 그쪽으로 내려와가지고 마침 추루 있어갖고 추루 주니까 잘 먹더라.
음. 음. 잘했다. 상태는 괜찮드나?
응.
어, 맛있다. 계란이. 아, 계란이 있다. 와, 이거 계란 엄청 실하네. 계란 줄까? 응.
음.
계란을 찾아서. 어, 한 개 어디 갔지?
한 개 더 있을 건데.
그러게.
나 안 가져갔는데.
여기 있다. 이건가?
그거 흰색밖에 없는데.
자, 어딘가에 있다.
어디 있, 있을 거야.
<laughs> 이게 매운 게 괴로운 게 아니고 뜨거운 게 괴롭대.
응. 맞아.
음. 음. 아, 맛있다.
찾았다. 언니야, 대봐봐.
아, 고마워. 아, 계란 먹고 싶었다. 아, 눈물 나. 라면에 익힌 계란 너무 맛있어요. 아, 뜨거워. 와, 그 유퀴즈를 보는데 네 말대로 그분 대다, 대박이시더라. 이삭토스트 사장님. 아니, 사연이 너무 신기하던데. 근데 휴지 좀. 그 진짜 유재석도 그만하던데 뭐 잼을 넣으세요, 뭐 소스를 넣으세요 이게 아니고 소스 비율까지 다 가리고 너무 신기하지 않나? 그게 뭐였을까?
근데 천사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진짜 이삭 토스트 내가 가르쳐줬다면서 글 올림법도 하잖아. 응. 응. 인터넷에. 신기하다. 진짜 천사, 천사인갑다. 어, 뜨거워. 와, 잘 먹는다.
뜨거워. 틈새라면 파는 곳 있잖아.
응.
그 가면 부대 틈새라면이라고 있대. 부대라면, 부대찌개라면.
음.
어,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음.
Baked beans 그 콩통조림이 들어간대.
음.
아, 아, 어 뜨거워.
쉬니까 매운 거 확 올라온다.
그자?
응.
원래 쉬면 안 된다, 먹을 때는. 여기 옆에 이거 좀 정리하면 훨씬 낫 나을 거야. 정리 좀 해야겠다. 아이씨. 아이고, 다리가. 옳지. 김하고 밥을 가져왔어요. 아, 이거 온나. 나 괜찮다. 자, 이리 와봐. 아, 됐다. 밥을 어, 말고 밥을 좀 말아가지고 김가루도 뿌릴게요. 맛있겠다. 어, 아, 이게 해봐. 김가루.
맛있겠다.
언니 엄청 매운갑다.
아, 맵기도 매운데 뜨거워가지고.
음,
아까 죽는 줄 알았네. 혀 되는 줄 알았다.
맛있겠다. 잘 먹을게.
음.
음,
음. 김 나니까 더 맛있다.
음.
음. 밥에 만 게 더 맛있네. 아이고, 쏘리.
아니, 난 안 쳤다.
응.
무서워서 뒤로 갔다.
<laughs> 이제 좀 살 것 같나?
이거 내일 다 먹어도 되나?
응. 음, 맛있다. 여러분 꼭 밥 말아 드세요. 맛있어요. 아이고 잘 더네. 야무지게 더네. 음, 맛있다요. 음. 아, 잘 먹었다. 아, 진짜 맛있다. 와, Thank you. 와, 진짜 잘 먹었다. 아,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촥, 한 사발이 칵 먹고 싶은데. 아, 김치고 남은 건 냄비에 푹푹 끓이가 응. 찜을 해먹어야 되겠다. 아, 맛있겠다.
어.
언니 지금 땀 범벅이야.
<laughs> 스포츠한 것 같다.
언니도.
<laughs> 아, 어저께 운동을 하고 잤는데 너무 힘든 거라. 와, 진짜. 유산소 운동이, 아니, 그 근력 운동이 힘, 힘들긴 힘든 건가 봐.
무산소 운동.
무산소 운동이.
그래.
한 사 분 했는데 어찌나 힘든지 쓰러진 줄 알았어요. 저희가 요즘 자전거 다이어트를 좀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사이클을 열심히 돌리고 있어요. <laughs> 사이클 오늘 탔대.
응.
몇 분 탔노?
사십 분.
안 힘드나? 사십 분도 힘들어서 그만둔 거야?
아니?
이제 그만 타야 되겠다 싶어서 그만 탄 거야? 힘들지 않고.
이제 서서 너무 처음부터 많이 타면 지겨워질까 봐.
어, 어. 아, 그래서 그냥 그만둔 거가. 오늘 화장 이쁘네.
아, 덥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댓글 하나를 보고 반성을 하게 됐는데, 어, 보미님 김치 먹방 때문에 반해서 구독을 했는데, <laughs> 저희가 얼마 전에 국수 영상 올렸잖아요. 국수를 드실 때조차 김치를 안 드신다면서, 물론 국수 안에 김치가 조금 들어있긴 했지만 그런 말씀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다, 다시 구-, 김치를 자주 준비하겠다고 반성을 했는데, 근데 저희가 일부러 김치가 먹기 싫어서 안 먹은 게 아니고, 저희는 또
음, 음, 어, 어, 맞아요. 음,
김치를 좀 자주 하다 했다고 생각을 하, 해가지고 좀 그런 의견도 있었거든요.
음, 음,
너무 김치만 하고 맨날 비슷한 것만 한다. 그래서 저희도 좀 다른 걸로 한번 해보, 해보자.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도 어느새 김치를 음, 잊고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거의 안 먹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앞으로는 김치 먹방이 좀 많이 올라올 것 같- 같아서요. 그 여러분들 보시기에 또 다소 아, 식상하다, 뭐 다른 것도 해주세요 그러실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저희가 이번에는 흔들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에 뭐 조금 신상 음식이나 그런 거는 제가 맛탐정이 부활할 것 같거든요.
네.
뭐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지만 <laughs> 안왕의 맛탐정한테 돌아왔습니다. 거기서 뭐 신상 햄버거나 그런 거 한 번씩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합방하는 거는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 이렇게 날을 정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미님이랑 보미님 오빠 같이 식사하시는 것도 올려드리고요.
네. 어, 오늘 저, <laughs> 저, 저 오늘 하루 하- 아무것도 안 먹고 너무 어, 어디 좀 여기저기 와, 왔다 갔다 하고 와가지고 너무 배도 고프고.
어. 그 고생을 좀 했어요. 어. 어, 맞아.
이게 뭔 소리야?
음. 위에서 들린 소리 같아.
놀래라. <laughs> 언니 방귀 낀다고 깜짝 놀랐다.
<laughs> 내가 아무리 그래도 아무렇지 않게 이런 표정을 아, 이래서 뿡 이러겠나.
아, 아니 그래서 오늘 첫 끼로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어, 어, 음. 음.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아, 말이 안 나온다.
<laughs> 오늘 진짜 맛있게 너무 잘 먹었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추천해 주셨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도 맛있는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먹는 티비의 저는 안왕.
네, 저는 봄이다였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이멘트까지 들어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 맞다, 죽었다.
어, 노래.